안녕하세요. 네, 작년에 택시 운전사와 더불어 천만 관객을 돌파했던 네, 신과함께 죄와 벌의 속편인 어, 신과함께 인과 연이 개봉했습니다. 어, 적지 않은 분들이 기대보다는 우려를 갖고 계셨을 테니 네, 거두절미하고 결론부터 말씀드리죠. 어, 출장 가는 바람에 네, 뒤늦게 보기도 했지만 리뷰할 필요조차 못 느꼈던 일랑보다는 <laughs> 낫지만 전편과 비교하면 글쎄요. 어, 낫다고 하기도 뭐하고 못하다고 하기도 뭐하고 애매합니다. 어, 아마 이 영화를 보시려는 분이나 안 보시려는 분이나 네, 결과는 달라도 어, 동일한 이유에서 그런 선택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신파죠. 네, 전편은 무려 천사백사십만 명이라는 역대 이 위의 흥행을 기록하면서 대대적으로 성공하는 한편 어, 저를 비롯한 일부로부터는 과도한 신파를 지적받았습니다. 어, 그 탓에 속편에 대한 기대는커녕 일찌감치 외면당할 처지에 놓이기까지 했었죠. 어, 아무래도 제작진 역시 이 문제를 가벼이 여길 수 없었는지 어, 김용화 감독이 며칠 전 인터뷰에서 전편과는 다르다고 명확하게 못을 박더군요. 물론 <laughs> 그걸 곧이곧대로 믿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네, 저라도 전편의 약점 내지는 어, 문제점에 대한 질문을 받으면 그렇게 대답할 테니까요. 전 그 기사를 읽으면서 콧방귀를 끼며 <laughs> 네, 달라졌을 리가 없다고 거의 확신했습니다. 어, 지극히 상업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그럴 이유가 없거든요. 왜냐하면 전편이 그렇게까지 성공할 수 있었던 몇 가지 요인 중에서도 네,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건 십중팔구 신파라고 해도 무방할 겁니다. 어, 일반적으로 국내에서 천만 관객을 돌파하려면 일 년에 극장을 네, 너댓 번이나 그 이하로 가는 관객 또는 어, 사오십 대 이상의 중장년층 관객을 극장으로 불러들여야 합니다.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가 전자에 가깝다면 어, 신과 함께 같은 영화는 후자에 가까운데 어, 젊은 관객부터 중장년층 관객까지 폭넓게 사로잡기 위한 필수적인 묘약은 단연 신파입니다. 네, 천만 관객을 돌파한 한국 영화에 신파가 빠지는 경우는 거의 없다는 것만 봐도 잘 알 수 있죠. 어, 그렇기 때문에 신과 함께 인과연도 네, 전편과 비교해 다를 게 없을 거라고 <laughs> 거의 확신했습니다만 <laughs> 어, 제가 또 경솔했네요. 김용화 감독의 발언은 진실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다고 신파가 전혀 없다는 건 아니지만 어, 전편에 비하면 굉장히 담백하다고 해도 될 선에서 그칩니다. 어, 솔직히 말씀드려서 <laughs> 놀랐습니다. 보다가 이상하다, 이럴 리가 없는데 <laughs> 라고 생각하면서 마지막까지 경계했지만 확실히 신파는 잦아들었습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김용화 감독에게 박수를 보내도 되겠다 싶은 게 분명 네, 이 영화에도 전편처럼 신파의 과잉으로 점철시킬 수 있는 소재가 있습니다. 네, 만약 현재의 각본을 가지고 전편처럼 연출하라고 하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똑같은 영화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놀랍게도 제작자와 감독은 그 유혹을 뿌리쳤습니다. 네, 뭐 두 편을 동시에 촬영했기 때문에 처음부터 이럴 계획이었을 수도 있고, 네, 전편이 워낙 크게 성공해서 부담을 덜었던 덕분에 변화를 준 걸 수도 있지만 어느 쪽이 됐든 상업적으로 손쉽게 성공할 수 있는 길을 가지 않고 전편을 보완하기로 결심했던 게 아닐까 하고 짐작해 볼 수 있는 거죠. 단, 어, 지금의 선택이 흥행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당연하게도 알 수 없거니와 네, 지나친 신파에서 벗어났다는 게 곧 영화의 완성도를 높인다는 걸로 직결되진 않습니다. 누차 말씀드리지만 전 신파를 어떻게 사용하느냐를 따질 뿐 그 자체로 나쁘다고 생각하거나 싫어하진 않습니다. 네, 신파의 정도에 대해서는 엄연히 저마다의 주관적인 차이도 존재하기 때문에 어, 전편의 신파는 비록 과잉일지언정 관객들에게 먹힐 거라는 얘기를 하기도 했었죠. 그렇다면 이 영화는 어떨까요? 어, 강조하지만 신파는 틀림없이 잦아들었습니다. 네, 하지만 그걸 두고 전편보다 나아졌다고 평가하기는 어렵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단지 어, 신파의 유무만으로 영화의 완성도를 판별할 수는 없으니까요. 그런 의미에서 저는 어, 신과 함께 인과 연이 전편보다 낫다고 하기도 뭐하고 못하다고 하기도 뭐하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무슨 말인고 하니 어, 신파가 적어졌다는 것만으로 반색하는 분들이 분명 계시겠지만 엄밀히 말하면 그건 관객 다수의 반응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말해서 기자가 됐든 유튜버가 됐든 블로거가 됐든 간에 영화를 리뷰하는 사람들 중 주류의 의견이긴 했으나 네, 관객 다수의 반응은 결코 아니었다는 거죠. 개봉하자마자 <laughs> 신파를 욕하는 글로 도배가 됐었는데도 그렇게까지 성공했던 걸 보면서 네, 미루어 짐작할 수 있는 게 하나 있지 않나요? 네, 만약 관객 다수의 반응도 온라인과 같았다면 절대 역대 이 위의 기록을 세울 정도로까지 흥행하진 못했을 겁니다. 그래서 말인데 전 이 영화가 네, 전편의 기록을 깨기도 힘들 것 같고 천만을 돌파하는 것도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다행히 방학 기간인데다가 네, 공작 정도를 제외하면 한동안 이렇다 할 경쟁작이 없다는 게 유리하게 작용하긴 하겠지만 신파를 자제하면서 덩달아 관객을 매료시킬 수 있는 한방마저 사라졌다는 게 결정적인 원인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영화가 영화다 보니 <laughs> 네, 신파에 대한 얘기가 좀 길어졌네요. 이제 다른 것도 얘기해볼까요? 어, 사실 이것 때문에 신파의 유무만으로 영화의 완성도를 판별할 순 없다고 한 건데 저한테는 네, 전반적인 완성도도 전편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네, 죄와 벌이 신파에 몰빵했던 반면 네, 인과 연은 드라마와 여러 캐릭터를 살리려고 합니다. 긍정적인 시도죠. 네, 덕분에 이야기가 풍성해졌고 훨씬 밝은 분위기와 네, 가벼운 발걸음으로 나아갑니다. 좋게 말하면 그랬다는 <laughs> 거고 솔직하게 말하면 너무 산만합니다. 네, 전편이 저승에 있는 자홍과 네, 이승에 있는 수홍에게 집중했던 반면 이 영화는 이야기를 다각화시키면서 층을 더하려고 합니다. 언뜻 보면 이번에도 그냥 저승과 이승으로 나눈 것 같지만 알고 보면 저승에서의 이야기도 두 겹이고 이승에서의 이야기도 두 겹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네, 저승에서는 수홍의 재판을 진행하는 것 같지만 그 진짜 속내에는 강림의 사연이 있고 이승에서는 마동석 씨가 연기한 성주신의 에피소드를 다루는 것 같지만 그 진짜 속내에는 덕춘과 네, 해원맥의 사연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 영화가 조명하고 풀어내야 할 이야기와 캐릭터가 전편과 비교해서 몇 배는 많아집니다. 캐릭터만 봐도 수홍, 강림, 성주신, 성주신이 돌보는 할아버지와 손자는 하나로 치더라도 덕춘과 해원매까지 더하면 총 여섯 명입니다. 주가 되는 캐릭터만 거론해서 이 정도고, 어, 이들이 저마다 포함되어 나눠지는 이야기는 수홍, 삼차사, 성주신의 세 가지 에피소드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역시도 잔가지는 제외한 겁니다. 네, 전편이 캐릭터는 수홍과 자홍, 네, 이야기는 둘 내지는 하나로 묶을 수 있는 것과 큰 차이가 있죠. 결국 속편은 이걸 감당하지 못하고 스토리텔링에 실패합니다. 이로 인한 부작용은 만영화 동일합니다. 네, 대사로 전달하려는 설명이 많아졌다는 겁니다. 이걸 무마하고자 동원한 게 편집이지만 시도 때도 없이 저승과 이승을 오가는 탓에 영화의 리듬이 제멋대로 춤을 춥니다. 그 장단에 관객이 휘말리면서 집중력과 몰입도가 떨어지고 마지막까지 이목을 집중시키기 위해 필요한 이야기의 응집력마저 부족해집니다. 삼 차사의 사연을 담아내면서도 수홍과 성주신의 에피소드를 흥미롭게 구성해야 하는데 전혀 그러지 못한 바람에 둘 다 들러리나 구실로 전락해버렸고, 어, 그나마 삼 차사의 사연이란 것도 어렵지 않게 짐작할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런 관객들이 보기에는 그냥 억지로 시간을 질질 끌면서 네, 갈수록 지루함만 배가시키는 역효과를 발생시키는 것처럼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어, 전편이 자홍의 직업을 바꾸고 네, 진기한과 강림을 하나의 캐릭터로 묶으면서 영리하고 기민하게 전개했던 것과는 대번의 대조가 되죠. 이 영화의 경우는 각색하는 과정에서 웬만해선 영화가 한 번에 아우르기 힘든 욕심을 내면서 자멸을 초래했다고 생각합니다. 그것도 그렇지만 네, 전 죄와 벌도 그렇고 인과연도 그렇고 대체 각색을 누가 한 건지 궁금합니다. 어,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영화도 신파로 연출하지 않았다 뿐이지 각본이 과잉을 일삼는 건 더 심합니다. 네, 이 정도는 말씀드려도 될 것 같아서 밝히는 건데, 어, 뻔하다면 뻔한 반전에 반전에 반전을 거듭하면서 과잉에 과잉에 과잉을 더합니다. 마치 막장 드라마가 그런 것처럼 정도를 모르고 비극을 위한 비극을 만들려고 혈안이 됐습니다. 어, 이것도 전편과 비교해서 더 나빠진 건데, 한편으론 어, 뭐 이런 말을 해서 죄송하지만 역시 이 나라는 유교의 나라고 꼰대의 나라란 걸 부정할 수 없는 것 같기도 합니다. 전편에 이어서 이번에도 아주 그냥 자식 세대를 <laughs> 후레자식으로 만들려고 안달하네요. 네, 해외에서 보면 한반도는 무슨 역사적으로 후레자식의 집산지인 걸로 알겠습니다. 어, 변산보다 나아서 이렇게만 얘기하고 끝내는 거지, <laughs> 네, 자칫했으면 아예 작정하고 할리우드와는 다른 한국 영화의 꼰대스러움을 성토할 뻔했습니다.
그 외 배우들의 연기는 대체적으로 괜찮았고, 네, 음악은 뭐 좋지도 나쁘지도 않았고, 네, 촬영은 여전히 좀 답답해 보이지만 큰 문제는 아니고, 어, 씨지는 전편과 비슷합니다만 이번에는 딱히 장점으로 내세울 수준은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어, 각색과 마찬가지로 씨지도 과욕을 부리는데 예고편에 나오질 않아서 행여나 스포일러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으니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만 왜 굳이 그 장면에 그걸 등장시킨 건지 의문입니다. 누가 봐도 비교가 될 텐데 그렇게까지 자신감 있게 내세워도 될 정도의 퀄리티는 아니지 않았나요? <laughs> 네, 질감부터 확 차이 나서 오히려 욕먹을 빌미를 제공한 꼴이 되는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아, 이래저래 네, 저는 재미로 보나 완성도로 보나 인과 연의 흥행은 전편에 미치지 못할 것 같지만 과연 여러분 중 다수는 어떤 결론을 내리게 될지 기다려보겠습니다. 은근히 <laughs> 흥미진진하네요.